자, 이제 이천십오 년 칠월 교육청 A형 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를 보니까 두 개의 지금 이차 함수가 주어져 있습니다. 에프엑스는 x제곱, 지엑스는 마이너스 엑스 삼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k 이렇게 지금 주어져 있어. 자, 문제를 차근차근 보자. 지금 이제 에프엑스 위에 있는 점 일 콤마 일에서의 접선을 그었더니만 이 접선이 다시 지엑스에도 지금 이제 뭐 하고 있다고요? 접할 때 접점을 Q다 이렇게 했어. 그러면 이런 상황이잖아. 일 콤마 일에서 내가 지금 이제 접선을 쓱 하고 그었는데 얘가 지금 이제 지엑스에도 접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얘가 그럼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직선 L 되는 거 맞지? 자, 직선 L입니다. 이때 이 접점을 지금 뭐라고 둔다고요? Q값이다 이렇게 두는 거고, 자, 동시에 지엑스랑 X축과 만난 점 R과 있으니까 여기 있는 점을 R, 여기 있는 점을 S 이렇게 두고 접점 P가 지금 이제 있죠. 됐습니까? 이때 뭘 구해봐? 삼각형의 지금 이제 넓이를 구해보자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거야. 이 삼각형 넓이. 그럼 결국엔 K값을 구하면서 절편도 찾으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건데 이제 밑변의 길이는 알에스가 되고요. 높이는 Q의 Y좌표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먼저 이거부터 시도합시다. 내가 지금 문제를 보니까 일 콤마 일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봐야 될 것 같아. 그치? 자, 그럼 보자. 지금 f의 x라는 것은 x제곱이야. 이때 접점의 좌표가 일 콤마 일이라고 지금 이제 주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미분해봐. 결국 f prime x는, f prime x는 지금 이제 이엑스다 이렇게 지금 이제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이때 f prime 일은 지금 뭐가 될 거다? 이가 될 거다 이렇게 만들었지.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지금 이제 만들어주면 기울기는 지금 이제 이가 되고요. x는 일을 지나고 y도 일을 지난다. 이렇게 되면 끝난 거잖아. 그러면 접선이 지금 뭐가 돼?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구나. 여기 나와 있는 직선 얘가 지금 누구다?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됐지? 끝. 그러면 우리가 지금 또 문제를 보니까 그래. 지엑스라는 놈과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여기에 있는 직선 L이 뭐한다? 또 접한다. 그러면 이 지엑스랑 요놈의 접선이니까 결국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판별식만 써도 됩니다. 왜? 이 차 식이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해야 할 것은 직선 L과 지엑스 얘를 가지고요. 판별식을 쓰도록 합시다. 알겠죠? 그럼 보세요. 지엑스가 지금 이제 누구냐면 자, 전개시킬게. 얘를 전개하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됐죠? 그 다음에 플러스 육 엑스에다가 마이너스 구 플러스 k다라고 만들어집니다. 됐죠? 자, 요놈이랑 y는 누구야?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거죠. 얘가 접하는 거니까 내가 뭐 해준다고? 판별식만 써도 된다고. 그러면 이렇게 하자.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 플러스 k는 요놈이 지금 이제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되어준 거죠. 다 넘깁시다. 넘겨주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고 플러스 팔에다가 마이너스 k는 영인데 요놈이 어차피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이때 판별식이 지금 이제 뭐가 되어주면 돼? 영이 되어주면 돼. 맞죠? 자, 그러면 판별식 쓸게요. 내가 지금 이제 절반의 제곱을 쓰게 되면 얘가 지금 이제 절반의 제곱을 쓰면 절반의 제곱 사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팔 플러스 k가 영이어 가지고 k 값은 그냥 바로 사라고 만들어집니다. 됐잖아. 그러면 k가 사니까 여기다가 사를 집어넣어서 x좌표 구하는 게 접점 x좌표야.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이제 k에다가 사를 집어넣어 가지고 방정식을 풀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가 지금 이제 영이 되기 때문에 x좌표는 얼마가 되는구나? 이가 되는구나. 결국 Q점의 x좌표가 이가 된 겁니다. 그러면 y좌표 구하려면 이를 여기다가 집어넣어도 되고 이를 여기다가 집어넣어도 상관이 없는 거 맞지? 그러면 이를 여기다 주면 Q점의 좌표가 이 콤마 삼이구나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자, 그러면 K값을 내가 지금 사라고 구해놨으니까 지엑스도 다시 한번 구할까요? 우리가 지금 이제 지엑스를 다시 한 번 더 적어주게 되면, 자, gx, K값을 내가 지금 이제 사라고 구해놓고 x절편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요놈은 마이너스 x의 제곱하고요. 플러스 육 엑스 하고요. k에다가 지금 이제 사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오가 나와서 x절편 구해주면 돼. 그러면 요놈은 마이너스 묶어주면 x에다가 마이너스 일, x에다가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해서 x절편은 뭐가 나온다? 일 또는 x절편은 오가 나와주는 거 맞죠? 됐잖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문제 다 푼 거예요. 결국에 우리가 지금 이제 구하는 x절편, 요놈은 지금 이제 일이 될 거고요. 요놈은 지금 이제 오가 될 거야. 그럼 이 길이는 지금 이제 뭐가 된다? 사가 될 거고, 우리가 원하는 높이는 Q의 y좌표가 될 거니까 y좌표가 삼이라서 이 길이는 삼이구나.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맞죠? 그러면 넓이를 구해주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라서 넓이는 얼마가 나오는구나? 육이라고 나오는구나. 정답은 오 번이다. 이렇게 찍고 지나가면 되겠죠. 자, 충분히 할 수 있는 문제야. 할 수 있는 문제고, 이때 우리가 지금 이제 접선을 찾고 났는데 이 접선이 다시 지엑스의 접선이다. 이때 뭐만 써도 되겠다. 판별식만 써도 되겠다. 그럼 K값 구해서 대입하게 되면 접점의 X좌표 구할 수 있다. X좌표 구하면 여기에다가 집어넣든 여기에다가 집어넣든 Y좌표는 똑같을 거다. 그리고 Y좌표가 삼이 나왔다. 그 다음 K값 사를 통해서 지엑스 구해놓고요. 여기서 내가 뭘 구해주면 되겠다. X절편만 구해줘서 넓이를 구하면 되겠다. 이런 얘기니까 충분히 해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 알겠죠?